이거 왠지 나도 싶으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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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다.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착착착착. 이때다 싶으면 저 박수 착착착착. 저쪽에 이리 오자 우리끼리 신나자. 이 노래 끝까지 저 박수 착착착착 오 착착착착 오 착착착착. 어차피 해도 해도 안 되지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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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은 아무 말도 되지. 오 착착착착. 오 착착착착. 오늘만큼은 용기를 내서 소리 질러. 다시 한번 손에 불을 꺼보자 박수 착착착착. 이 노래 끝나간다 박수 착착착착. 저기 저기 내려오자 우리끼리 신나자. 다 같이 동길이 박수 착착착착. 오 착착착착 오 착착착착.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아, 열기가 대단합니다. 아, 네.
네. 아, 나는 지금 어, 영원한 나의 오빠 용필 오빠를 만나러 왔는데 갑자기 어, 젊은 친구들이 왜 나오지 하시는 분들은 네, <laughs> 저희가 네, 네, 세븐틴이라는 그룹입니다. 네.
네, 어, 저희가 불후의 명곡을 통해서 어, 이게 선생님과 정말 좋은 인연이 되어 이렇게 선생님의 오십 주년 콘서트 땡스의 오프닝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그리고 또 선생님의 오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 번만.
네. 여러분, 오늘 비가 오는 이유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이 조용필 선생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 뜨거운 마음이 비를 내리게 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여러분, 아, 소리 질러!
아, 오늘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들 더 크게 뒤에서 선생님이 듣고 계십니다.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정말 오십 주년이란 그 긴 시간 동안 저희 세븐틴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긴 시간 동안 열심히 정말 수많은 명곡으로 저희와 우리 팬분들 기쁘게 해주셨는데요. 정말 이 자리에 할 수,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한테는 정말 살면서 큰, 어, 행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정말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